줄 데가 없다.
오.
어, 나. 아으! 과연 종이 형.
올라왔어?
네, 저 오 번.
근데 종이 형도 헤딩골 많이 넣었나? 너, 너처럼 너처럼?
종이 형 중거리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어, 제트디? 오! 오!
됐어, 시작. 줌 다 알지? 요거 요거.
아, 진짜 일 쿼터 존나 못했다. 죽고 싶다.
아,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오!
야, 장갑 좀 낄 사람 없나? 아, 안 된다. 잘 안 눌린다, 안 눌려.
아프시겠다.
뭐야, 용병이?
용병분 같은.
누구야?
용병분 같아요.
아, 우리 용병가? 큰일 났네. 야, 준비해.
좀 있어봐. 담 넘어가면 되니까.
다음 넘을 수 있어?
어, 넘을 수 있지.
아, 요즘 담 넘는 것도 뭐더라,
다쳐요, 형.
야, 근데 넘다가 다치면 큰일 나는데.
무섭더라. 그러니까.
아, 넘는 거, 형, 그 점프 뛰다가 관절.
그니까. 왜 장난 없지? 열어놓지.
아, 크로스핏 하다가 박스 점프 했는데 다쳤어. 이거 넘으라 그랬는데 못 넘겠더라.
어, 뭐, 건영 풀백이네. 아.
근데 여름보단 낫지 않냐? 겨울이?
나는 겨울이 나은 것 같아.
그지? 겨울이 낫지 않아?
노업이다, 이거.
노업이다, 노업이다.
아이고, 걸린 거 아니야?
와.
야, 기환이 요즘 윙 안 뛰지?
기현이 지금 윙일걸요?
아, 그래? <laughs> 근데 왜 이렇게 가운데 있어?
가운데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그래? 최고의 인버티던데? 아, 그러네. 윙이네.
그렇지. 그래. 나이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라.
이렇게 싼다죠. 제가 싼이거든요. 지금 종이
야, 쌍 그래도 갈라에서 잘해.
아 갈라요. 형 제가 다, 다 하겠습니다. 다. 이렇게 안 맞지 좀.
왜?
존나 좋아하네.
종이에 못해야지 이제 한 명씩 못하는 걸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 녹음 다 됐어?
사악한 놈이야. 무서운 놈이야 이거.
어, 역시 잘 차.
나이스 킥. 근데 근데 햇빛 때문에 안 보일 것 같긴 해.
양발이 사기야, 골키퍼가. 씨발 거.
양발이에요?
어.
와 지린다.
야, 이거 오디오 못 뺄걸? 영상?
아, 잘한다는 뜻인데 뭐.
어. 뭐 우리만 보면 뭐 괜찮지.
응. 어, 오디오가 안 깔리구나.
채널을 주지.
오.
근데 찬혁이는 진짜 예전 그 스타일 그대로다. 진짜.
아, 근데 더 잘해줬어. 확실하게.
약간 디마리아 같은 느낌이야.
<laughs>
도비.
오른발 원툴이네 그러면?
찬혁이 왼발잡이 아니야?
오른발 아니었어?
왼발잡이 그 양발이야?
아니야, 이렇게 반대 발 못 쓴다고 크로스 그 정발로 못 올린다고 무조건 아웃사이드로 올린다 그랬어. <laughs>
어, 진짜 디마리였네.
진짜 디마리아.
오, 이렇게 되네. 와.
지금 저기 흰색 조끼 입으신 분이 공민이야?
어우.
아, 나이스 승현이.
코너야?
어, 그럼. 근데 볼이 밖으로 많이 나가네.
아, 둘이 같이 주우러 갔다 와.
어.
어디 갔다 왔어?
아, 주스러 가긴 가야 되는데. 저기 누구 가는
테니스,
아, 간다 간다 가신다.
거 같은데?
어, 테니스장 간 줄 알았네.
가신다 가신다.
너네 몇 분 찍었냐 지금?
칠 분 삼십 초. 아, 이거 아웃 나가고 그럼 바꾸자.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우 추워. 아, 아 이거 안 돼. 툭. 바로 나왔죠?
예, 잠깐. 끌게. 왜 이렇게 뻑뻑하냐?
그러니까 안 움직여 아래로 잘.
이걸 안 풀어놨네.
아,
와,
아 나도 왜 먹혔지? 아, 나 진짜 먹히는 것도 좀 어이없네.
어떻게 먹겠지?
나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러니까 가운데서 그 경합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일 대 일이었는데 뒤에서 수비 날라온 거야.
음, 아, 맞네.
경합을 했어. 그래서 나는 경합을 이기든 지든 나한테 패스를 해달라 해서 좀 나왔어.
아,
패스 받으려고. 근데
종이 형 그 사이에 들어간 거, 그, 누구지? 찬, 찬,
찬호랑 몸싸움 했으니까. 근데 아 그런 그러니까 내가 키 넘어가서 요즘 너무 많이 먹히거든? 이게 내 위치가 잘못된 건지. 그러니까 먹힌 그러니까 키 넘어서 먹힌 거겠지?
이럴 때 경준이 줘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려워. 이번 거.
오.
디마리아야?
왜 디마리아였는데 방금 아웃사이드. 역시 크랙.
아 진짜.
아.
쟤 육상이 취미래.
예? 육상이요? 어, 저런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몸으로 담가야 되는 스타일이라 미안해.
당겨지긴 하나?
그러니까 공 오기 전에 먼저 담근 다음에 같이 뛰어야 돼요. 디마리아. 아, 감싸.
우리 네 명씩이요? 다섯 명씩이요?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열여섯 명.
오늘 열여섯 명 왔다더 오늘.
왜 이렇게 많아? 어, 씨발 필드 못 뛰겠다.
뭐 웃경이도 뭐 원래 안 오다가 오는 거라고.
아 그래? 그래서 그렇구나.
원래 열네 명 아니었어요 오늘?
그니까 웃경이 포함 한 명.
모르겠어요. 아, 어. 유찬이?
유찬이 원래 영원도 했었어. 필요 아닌가?
누군지 모르겠네.
세훈이가 지인 두 명 데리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쉴 데가 없다.
오.
어, 나. 아으! 쉴 데가 없다.
오.
어, 나. 아으!
나이스!
아쉽다. 아, 아, 재현이 형, 형 골도 넣을 수 있었는데 아까.
아 골대 맞았지?
아니 앞에 진짜 아무도 없었는데.
아무 그냥 뚝 인사 형 아웃사이드로 기가 막히게 감았어요.
와 그니까 아.
오른쪽 구석으로 갈 뻔한 거.
나 일부러 뭐 그렇게 깎아차는 줄 알았어. 일부러 멋있게 나오려고.
아니 일부러 그렇게 찬 건 아닌데 자세가 그렇게 돼버렸어.
업이다 이거. 이게 노업이야?
못 막을 것 같아. 뭔가 유치원 막을 것 같아.
어, 막았는데요 아무튼.
맞긴 막았네. 저런 예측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솔직히 일 대일 형 거의 못 막지 않아요?
근데 쟨 잘해. 쟨 다 막아.
어, 몸싸움 치열하다.
왜 저래 근데?
아, 여기서. 아, 나이스.
야 위치 말 좀 해라! 말 안 해 왜 이렇게! 말하니까 말하네.
뭔가 왜 이렇게 전환이 느린 것 같아, 공수 전환.
추우니까 그렇지. 어 씨발 의식이 없다.
과연 종이 형.
올라왔어?
네, 저 오 번.
종영도 헤딩골 많이 나온다? 너, 너처럼 너처럼?
종이 형 중거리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어? 제트디?
오! 오!
과연 종이 형.
올라왔어?
네, 저 오 번.
종영도 헤딩골 많이 나온다? 너, 너처럼 너처럼?
종이 형 중거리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오! 오! 아 이제 손상은 끝났다. 이제 골도 못 넣는데 뭐.
상훈이 형이면 오른쪽 담장이지 않았나.
손상은 요즘 미드필더 하고 싶어 하더라. 밀려야지.
야, 이래서 참석을 해야 돼.
<laughs> 성훈이 형, 상훈이 형 발바닥 아픈 거.
발바닥 같은 거? 못해서?
그럼 풀백 가야죠. 그럼 풀백 가야죠. 일단.
못해서 아픈 거지.
못해서. 파울.
오 이거 봐 이거 봐. 확실히 결이라서 움직임이 다 둔해진 것 같지?
그니까요.
운동장 구미 운동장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해봐 해봐 해봐.
와.
오.
Super crack.
아, 축신짤 나올 수 있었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오늘 아스날 리버풀이다. 두 시 반에 뒤졌다. 진짜.
아스날 지금 일 등이죠, 형.
그럼 최고지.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
이번에 우승할 것 같아요, 형.
아니?
어?
맨시티가 할 것 같아.
맨시티? 맨시티 오 등인가? 사 등인가 뭐 그러지 않아? 어.
삼 등, 삼 등인가? 아, 사 등이다. 아스톤 빌라가 삼 등이다.
오.
이 등이 리버풀이고. 오 등이 토트넘일걸?
토트넘 챔스 가려나?
토트넘? 아, 절대 못 가지. 그 듣보잡 팀 왜 챔스를 가. 가끔 한 번 결승 한 번 갔다고 그걸로 자기지.
아, 챔스 결승이요?
그래, 물론 우리도 한 번밖에 못 갔지만. 우승한 게 칼링컵밖에 없으면서 씨. 그것도 하나. 오, 잘 돌았는데.
와. 맨시티 잡은 게 말이 안 됐긴 했어요, 토트넘.
우리도, 나도 잡았어. 우리도 잡았어.
그럼 모우라 은퇴 경기잖아.
<laughs> 그 뭐로
아, 그게 맨시티 아약스 아니냐?
아, 그 손흥 손흥민이 맨시티전 잘했구나.
아약스.
어, 맨시티.
그 있는데 그 아약스 가네.
아약스 가는
땅땅한 애, 그 약간 흑인 땅땅한 애.
아약스의 흥이 땅땅하네.
베르바인?
아 맞아, 베르바인.
아, 베르바인. 걔도 터키 있지 않나? 아, 프랑스려나?
터키 갔어요?
프랑스나 터키인가? 모르겠다. 궁금하지가 않아.
어. 근데 날이 추니까 형 안 움직여지는 것 같아요. 그, 그때 저저번 주랑 완전 날이 확 다른 것 같은데. 잘 준다. 어?
설마
저, 저분 센백 같은데.
전 지금 못하길 빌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다 못하길 빌어야 돼요 사실.
아, 바꿔 이제. 안 나왔어. 그래서
제가 할게요 형.
잠깐만 이것만. 나가면 바꿔줄게.
나가라. 오케이.
사이드는 만약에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 수비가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아, 약간 압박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패스를 내가 사이드한테 주고 싶어. 그러면은 그 상황을 보고 걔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걸 보고 패스해줘야 돼? 아니면은 찔러줘야 돼? 그건 그냥 상황마다 다른 거지.
그치, 상황마다 다르지. 너의 센스긴 한데,
근데 우리가 하는 거면은 오는 걸 기다려야 하는 걸 좀 추구하는 건 맞지?
그치, 와주면 제일 좋지. 먼저.
아니면 주고 너가 가도 돼. 기다리지 말고. 그냥 주고 가.
아, 내가 올라가라고?
응.
오버랩을 하라고? 근데 우리 오버랩 하는 사람 솔직히 윙백 말고 없잖아. 난 센터백도 오버랩 하는 거 좋을 것 같아. 차, 찬영이처럼 말고.
아니 주고 다시 받아주러 가고 다시 받아주러 조금씩 조금 올라가고.
나는 푸율처럼 오버랩 하는 애들이 멋있더라고. 센터백.
보여드리겠습니다. 형. 다음 쿼터.
근데 푸열은 패스 잘하잖아.
아, 아.
그렇지. 마르스 여튼도 잘하는데.
과.
이연속 마르스 여튼.
저 장현수로 가겠습니다.
박명수?
장현수요.
오케이.
페널티킥 하나.
약간 온다 오로.
찬영이 주고 가자 저리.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하다.
확실히 나도 잘 그러지 못하는데.
넌 근데 반대로 잘 내려와 주잖아. 애들이 못 주는 것 뿐이지.
아니 뭐 그것도 그런데 <laughs> 내가 하려고 한 얘기가 진짜 여유가 없어 보이긴 하다. 밖에서 보니까 진짜 몇몇 빼고 다들 급해 보이지 않아 너무?
아, 움직임이
우리, 우리가 이렇게 밖에서 볼 땐 주변에 공간이 많이 있잖아.
많이 있지.
근데
내 생각엔 실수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급 다들 급해하는 것 같아. 저런 것처럼. 어, 저기 세현이도 사실 저기서 한 번 더 천천히 해도 저런 상황이 지금 잘했지만
뒤에 조심해야 돼. 오! 어, 그렇지.
근데 여유가 진짜 축구를 잘하게 만드는 것 같아.
골키퍼야. 골키퍼야, 골키퍼.
아니지. 아, 골키퍼 맞아.
어? 골키퍼 아니야?
골프 골프 아니에요?
골키퍼 아니야? 골키퍼야.
아, 골프 아니에요, 형.
미친?
아, 흰색 조끼 입으신 분.
<laughs> 흰색 조끼 검.
아, 우리 팀인 줄 알았어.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그래 봐봐. 아니 나도 골키퍼 아니 아니면서 아 이게 치고 이 좌절하더라고.
아니, 아니, 아니 저 왜 못 저 퇴장 아닌가요?
아니, 매너가
솔직히 이거는 퇴장이긴 한데
매너가 개똥이잖아.
우리 A매치는 아니니까.
예술에서 못 넣으면 이런 거 너무 쉬워. 못 넣으면 더 쪽팔린 거야.
아, 넣겠죠.
그치 경인데.
오?
오.
오씨 깜.
이런 거 너무 쉬워. 못 넣으면 더 쪽팔린 거야.
아, 넣겠죠. 오?
오.
오씨 깜짝아.
국경이 쫄았을 거야.
가자.
국경이도 많이 쫄았을 거야.